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약간 나만의 조합을 준비해봤어요. 보시면 지금 전사 6부대와 주카 1부대, 이게 무슨 생뚱맞은 조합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 전략은 이겁니다. 일단 전사와 이 연막탄을 이용해서 본부까지 길을 쫙 뚫어요, 전사들로. 그런 다음에 주카 한 부대가 딱 내려서 본부만 딱 파괴해주는 그런 전략을 생각해봤거든요. 거의 뭐 입비치, 입 붐비치 수준인데, 발음이 약간 안 됐죠. 입 붐비치 수준인데 과연 이게 가능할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일단은 이 부대 체력과 전투적 에너지에 일단 이 힘의 가루를 발라줄게요. 자, 난이도 하부터 갑시다. 봐둔 애가 있었는데 얘였던가? 아이고, 아닌데. 되게 쉬운 애가 있었거든요. 이 친구가 난이도 중이고, 그럼 난이도 하는 일단 스킵하고 난이도 중부터 갑시다. 얘는 실제 유저예요. 37레벨, 저랑 9레벨 차이 나는 유저인데 보시면 방어 배치가 요렇게 돼 있거든요. 제 목표는 지금 보시면, 아, 얘도 애매하다잉. 이쪽 왼쪽 상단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밑으로 딱 쳤을 때 주카가 요 구석탱이에서 본부만 샥샥 때려주는 그 전략을 생각해봤거든요. 일단 가봅시다. 이게 항상 실전이 중요한 법입니다. 그러면 일단 파괴해줘야 될 게 이 강화대포랑 전사한테 약간 방해되는 애들은 미리 제거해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요 보초탑도 파괴 못할 것 같거든요. 결국 미리 파괴해줍시다. 깔끔해 깔끔해. 전사들만 내립니다. 전사들만 내려서 일단 여기다가 포탑 하나 날려서 파괴해주고, 아, 깔끔해요. 이거 그냥 전사들로도 깨겠는데? 아, 이러면 제가 바라던 그림은 아니거든요. 제가 바라던 그림은 전사들이 그 주카들의 활로를 뚫어놓고 전사들은 다 사망하고, 전사들한테 미안한 얘기지만 전사들은 다 죽고 말고 이 주카들이 전사들의 넋을 위로해주는 약간 그런 조합을 생각했는데, 근데 이 친구 너무 약하다 보니까 그냥 전사들이 힘으로 깨고 있죠. 포탑 여기저기 던져주면 끝났죠, 이거. 아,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일단 이거는 못 본 걸로 하세요. 못 본 걸로 하시고, 안되겠다. 바로 난이도 상으로 갑니다. 이 친구였나? 맞네요. 이 친구 보시면 일단 화염 방사기 굉장히 많아요. 이 전사들의 천적이라고 불리는 화염 방사기가 많고, 강화대포도 하나 있고 보초탑이 이렇게 있는데, 이 보초탑 요 두 개까지만 파괴하면, 이 왼쪽을 싹 다 파괴하고 이 보초탑 두 개만 파괴하면 주카들이 뒤쪽에서 안전하게 본부를 파괴할 수 있거든요. 딱 무슨 작전인지 이해하셨죠? 그러기 위해선 이 화염 방사기를 먼저 제거해줘야 됩니다. 옆에 있는 보초탑도 제거해 줍시다. 아, 꼭 포탑을 쓰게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컨트롤이 좀 중요하거든요. 전사를 일단 저 화염 방사기를 만나면 안 돼요. 이렇게 내려주고 바로 이쪽으로 보냅니다. 화염 방사기 맞으면 안 돼! 안 맞았죠, 다행히도. 그런 다음에 여기 잠깐 얼려줍니다. 얼려주고 전사들로 뚜깝 해줍니다. 안돼, 화염 방사기한테 맞으면 안돼. 안돼! 걔랑 얘만 파괴해주면 되는데. 걔만 파괴하면 돼. 걔만 파괴하면 돼. 됐다. 이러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이러면 주카들이 화염 방사기와 부딪히지 않고 이쪽으로 와. 후후후. 아, 화염 방사기보다 사거리가 길죠, 주카가. 전투적 에너지를 좀 모을 걸 그랬나? 지금 전투적 에너지로 이 보초탑이나 강화대포 파괴할 수 있는데 파괴 안 하겠습니다. 쫄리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오! 보셨죠? 요거를 제가 꿈꿨었거든요. 딱 요 그림입니다. 전사들이 희생해주고 주카들이 그 전사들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지금 이 악물고 지금 바주카포 날리고 있거든요, 지금. 내 남자친구, 죽인 애 누구야? 하면서 지금 눈물겨운 포탑입니다, 이거. 아, 이거 약간 그게 있네요. 약간 중독성이 있네. 한 번 더 해봅시다. 중독성이 있어요. 다이아가 조금 아깝지만 상남자 아닙니까? 58개 정도 쓸 수 있습니다. 어디가 좋을까? 철 48레벨.
아, 요건 안 되겠네. 요건 안 되고, 나무 56레벨 저거 안 됩니다. 어? 보자. 아, 이것도 애매하네요. 오른쪽으로 파고 들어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되고, 잠깐 다른 거 하고 계세요. 제가 찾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아, 이거 충격포가 여기 있어가지고 충격포만 파괴하고 전사들을 뒤로 보내서 로켓 발사기가, 아, 이거 애매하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충격포 때문에 사실 굉장히 애매할 수 있는데 일단 이 강화대포는 파괴해줘야 됩니다. 파괴가 안 됐다. 그러면 쟤를 부수면 안 됩니다. 부수면 안 되고 로켓 발사기와 충격포를 부수고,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긴 할게요. 그럼 로켓 발사기 두 개 날리고, 아, 이 충격포가 지금 어우, 주가 내려버렸다. 아. 자, 앞부분에 실수가 있어서 좀 편집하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집하고 이 친구 한번 가볼게요. 이 친구. DOKTOR 닥터. 안 될 것 같고, 자, 마지막으로 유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안 될 것 같거든요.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도전하는 정신이 아름다운 법이니까 한번 도전은 해보겠습니다. 이 친구 보시면 일단 이 뒤쪽으로 들어가서 저 보초탑이랑 강화대포 두 개 정도 부수면 주카가 저 구석탱이에서 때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 이 충격포가 굉장히 지금 애매한 상황이에요. 일단 충격포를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파괴해주고 전사들이 이쪽 구석탱이 내려줍니다. 그런데 일단 연막탄을 한번 쉬고 저 위쪽을 다이렉트로 달릴 거예요. 어디까지 달리냐? 여기까지 달릴 겁니다. 여기까지 달릴 겁니다. 여기 한번 가려주고, 화염 방사기 맞으면 안 돼. 여기 한번 가려주고, 아, 체력이 전부 반피네. 여기로. 여기로 와. 두 개 써버렸어, 실수로. 아. 자, 갑니다. 너희들은 주카들을 위한 길만 열어주면 된다. 요거 파괴하고, 좀 얼려주고. 아, 저 보초탑이 안 얼었네. 저 보초탑 파괴해주고, 그 대포 파괴해주고, 요 보초탑 파괴해주면 되는데. 요거까지만 파괴해주면, 오! 근데 지금 주카들이, 뭐야, 전사들이 깰 것 같기도 한 이 아이러니한 상황은 뭐야? 주카들이, 아, 이거 좀 애매한데. 왜냐면 여기까지 가는 동안 애들한테 맞으면 안 되거든요. 아, 이거 약간 긴장됩니다, 지금. 일단 여기서 전투중 애들 조금 얻고, 저거까지 파괴해서 좀 얻은 다음에, 후, 후, 후. 여기 위까지 와야 되는데. 여기 한번 가려주고. 저 지뢰 밟으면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오, 다행이다. 아. 근데 더 이상 전투적 에너지가 없어요. 7기, 6기, 5기. 거기서 정착하면 안 되는데. 아, 조금만 더 위로 올라왔어도 깰 수 있었는데 안타깝네요. 아, 이거 제가 연습해서 다시 한번 준비하겠습니다.